아, 프롤로그 해야 되나? 아, 쉣. 프롤로그 하겠습니다. 사실 해본 적이 있는데, 해본 적 있습니다. 근데 하겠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모르시니까요. 안녕하세요. 물약을 먹고 올라가라. 큰 파란 물약. 야, 뭐가 온다 온다! 아, 피달았다. 하하. 의식을 시작하마. 토끼마을에 쥐가 있냐? 쥐는 좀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춘장님? 뿌락지가 있다! 마을에 뿌락지가 있어! 프롤로그 하지 말걸 그랬나? <clears throat> 준비를 해야겠구나. 제가 뭐 누굴 죽이면 되는 거죠? 갔다 올게. 이 상자, 이런 상자를 까야 뭐 안 나오네. 하하, 아스카드가 내 상대가 될 것 같아, 라일리? 아스카든지 커스타든지 머스타든지 넌 뒤졌다 너는. 피지컬, 피지컬. 느려. Level up! 진! 이 아티팩트라는 개념이 있는데 여기는 이거는 이게 좀 세지는 겁니다. 하하. 근데 다이아몬드 스텝에 녹아나는구만. 하나 둘 툭, 둘둘 툭, 하나 둘 툭 치고 둘둘 툭, 하나 둘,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선택 넘어가기는 뭘까 혹시? 선택 넘어, 아니요. 눈보라 망치 등장. 야, 눈보라 망치 소환. 눈으로 공격하라. 눈의 망치가 내릴 것이다. 하나 둘 툭, 둘둘 툭. 너네 왜 이렇게 약해? 두더지. 야, 씨! 먹구름 활성화. 일단 하나씩 다 집어보는 이 약간 맛보기 전술로 가겠습니다. 약간 뷔페식. 포션 빨고, 포션 빨고, 포션 빨고, 오케이. 짝! 하하 하하. 이런다고 내가 긴장이나 할 것 같아? 플러스 울트라! 컷. 먹구름 two pair로 가겠습니다. 저는 먹구름 빌드로 가겠습니다. 먹빌. 날 죽이긴 쉽지 않을 텐데 이 정도 가지고. 난 토끼야. 그건 난 토끼야. EPL? 제가 또 PL 좋아합니다. 아니, 내려가도 되나? 나 뭐 못 먹은 것 같은데. 그림자 있고. 먹구름? 아! 이거야! 먹구름 4페어 등장.
보스다. 갑시다. 하하, 네가 그 두덜 대장이냐? 난 토끼 킹이다. 토킹. 어? 잠깐만. 오, 좀 빠른데? 좀 빨라. 반칙! 반칙! 아, 뭐야 이거. 뭐야, 넌 두더지인데 폭탄을. 아, 뭐가 떨어진다! 뭐가 떨어져! 나 죽이려고 이 두더지가 사람 잡는다! 아, 2패가 있네. 으아! 으아! 그럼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사실 지금도 아까부터 하고 있었지만, 아까부터 하고 있었지만 집중 좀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긴 어디지? 분명 미친 두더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아, 퍼키 죽어. 아, 퍼키 죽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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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우리 집 맞지? 2층은 못 들어가네. 가봅시다. 어, 동료? 아, 또 동료 그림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같이 <laughs> 싸워주는 애인데 얘네가 은근히 이게 좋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좀 귀여워, 얘네가. 나처럼. 더지야! 더지야, 도와줘! 그렇지. 아, 더지가 피가 있어서 참고로 죽습니다. 얘도 피 달면. 동료가 되라. 내가 이날만 내가 기다렸어. 내가 이날만 기다렸어. 너한테 복수하려고. 이 머스타드야. 씨. 다시는 안 찍어 먹어주마. 어때? 난 두더지도 있어 이제. 오케이, 너 좋다. 너 좋아. 아, 더지 안돼! 더지야, 좀 피해! 나 따라오지 말고! 야, 이 멍청아! 무빙을 쳐, 더지야! 안돼! 무빙을 치라고, 이 바보야! 너 그렇게 순진해서 세상 어떻게 다시 살아났네? 너 부활이 돼? 아, 초록지대, 세컨 플로어, 초목지대. 뭐가 잘못됐다. 마을이 빨개지고 있어. 두더지 그 녀석들과는 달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더지야. 상인이야? 동료가 좋아 보이긴 하네. 헌혈하기? 좋은 마음으로 헌혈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빠. 근데 템 주네. 나이스. 아, 근데 쓰레기를 주네? 아니, 헌혈을 했는데 쓰레기를 줘요.
육구름 갑시다. 육구름. 으악! 암살자다! 흑포병 암살자다. 왜 이렇게 느려 암살자가. <laughs> 암살이나 하겠어. 그래가지고 양반. 아, 먹구름으로 또 가야 되나. 먹구름. 먹구름이 미래다. 우리 인생은 먹구름이지만 게임은 사기. 오, 잠깐만. 아, 고양이 좀. 아, 다 먹어놓자. 아, 씨. 자, 드디어 또 왔구나. 초목지대의 끝이 보인다. 돼지냐 다음은 퍼키구만. 오! <laughs> 이 정도 긴장감이야. 나에겐 번개도 있고 행성도 있고 동료도 있다. 비상 비상. 더지야 어디가? 석공아. 아! 아니, 아스카드가 잡기 힘든 거였네. 엄마 집에 왔어요. 엄마 아들은 재능이 없나봐요. 아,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세피리아 갓게임입니다. 아, 한 라운드만 더 할까? 이대로 끝내기 좀 아쉬운데. 다른 증강으로 딱 하나만 더 해야겠다. 마법서? 행성이 좀 재미를 못 본 것 같으니까 행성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이게 또 두더지부터 이 다시 해야 된다는 이 압박감. 그리고 뭔가 나 아까 개셌는데 뭔가 약해진 그 무기력함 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무기력증, 우울증, 그 앞에 우린 좀비. 나 마법서랑 행성 집었는데. 빙하. 아, 공격이 레이저로 변신합니다. 호호호! 예! 뭐야 이거? 좋은 건가? 스킬 한번 써볼게요. 빡! 아, 그 어느 때보다 무섭다. Kiting. Kiting. 뭔가 쉬운 개사기 같기도 하고. 오! 오! 오, 깜짝 놀라. 와, 뭐야? 태초의 형태. 이 돼지 녀석 이거 원거리라면 할만할지도?
Stop, stop, stop. 고양이 스탑. <laughs> 오지는 못하네 나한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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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임마. 원거리가 이건 좋구만. 아, 이번엔 원거리다 임마. 오, 오, 잠깐만. 딜러킹 편하다 원거리라. 뭐야? 끝? 실화냐? 아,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여긴 처음가봐. 저 여긴 처음가봐요. 아, 조금 더 맛있는 거 나왔을 때 사고 싶긴 한데 아껴두죠. 뭐야, 뭐 자꾸 훔쳐보고 도망가 이씨. 오! Hey stop, hey stop. 어이 괴물, 내가 멈추라고 했지. 아, NPC야? NPC구나. 깜짝 놀라라 씨. 후. 고용 해볼게요. 당신 누군데? 아, 동료? 동료 필요 없는데. 오케이, 몸빵이나 주세요. 그럼 콜린님은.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이씨. 너였구나. 니가 훔쳐봤잖아. 어? 변수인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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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다. 집으로 가자. 엄마, 나왔어.